지뢰 배치 늦었고요. 하지만 언덕에서 언덕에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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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자, 신희범 대 변현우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방에 들어온 다음에 너네들 게임 노잼이니까 딴 거 하러 갈게 했는데 본인들도 수긍하면서 제가 나가기를 기다렸던 변현우와 신희범 너무 수긍하길래 제가 이 경기를 보기로 했습니다. 자, 무난하게 일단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변현우의 입구 막는 심시티 자체는 무난하지 않죠. 보통 보호고 양옆으로 지어주고 병영을 지어주는데 좀 다르게 경기를 풀어나가고요. 무난하게 경기 풀어나가고 있는 양 선수 일꾼 찍고요. 사령부 지어주면서 자극제 준비해줍니다. 밴시로 일꾼 타격 많이 못 줬고요. 일벌레 잘 찍어주면서 맹독충 둥지까지 올려줍니다. 신희범이 올 한해 성적이 항상 우야, 우상향하다가 올 한해 완전히 좀 성적을 못 낸 해가 됐습니다. 항상 조금씩 조금씩 본인의 하이 커리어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번 카토비체 예선을 뚫지 못하면은 이제 사우디 갈 수 있는 기회 완전히 잃게 되는 거예요. 저글링으로 화염차 잡아주고요. 자, 첫 번째 진군 변현우. 변현우가 힐링링 준비 잘해주고 있습니다. 변현우답지 않게 굉장히 안전하게 그리고 무난하게 bionic으로 갔어요. 이러면 변현우가 좋아하는 그런 컨트롤 교전도 많이 못하거든요. 맹독충 적당히 하고 빠집니다. 변현우 대 신희범의 경기가 아이디만 지어놓으면은 변현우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무난하게 경기를 풀어나갑니다. 이런 경기는 뭐 김도욱이나 뭐 김동원 요런 타입류의 선수들 많이 하죠. 변현우는 원래 컨트롤을 앞세우면서 계속 몰아붙이는 걸 하지 이렇게 서로 부자인 상황에서 반땅 싸움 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도 한번 변현우가 마음먹고 첫 번째 세트 오늘 대놓고 힘싸움을 하는데 신희범이 힐링용으로 몰아붙입니다. 업그레이드 싸움에서 됐고요. 행성요새 파괴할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히드라가 일단 사령부에 붙진 않았고요. 일꾼만 잡고 뒤로 빠집니다. 와, 너무 좋은 전투가 나왔어요. 인구수 보시면은 아, 이것도 잘 막아냈고요. 와, 다시 한번 공격 가는 신희범. 근데 요거는 이제 점막 바꿔치기도 했고, 오, 맹독충!
현재로서는 신희범이 역시나 뭐 무난하게 잘 큰 저그 테란을 쉽게 제압할 수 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일꾼은 굉장히 많이 앞서 나가고요. 업그레이드는 그래도 변현우가 놓치지 않고 눌러줬기 때문에 조금씩 앞서는데 지금 당장의 타이밍은 또 똑같고요. 아, 의료선도 놓치고 이병력도 잡힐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변현우의 컨트롤이 막 좋아 보이진 않아요. 컨디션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 신희범도 한 번씩 또 역전을 허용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변현우도 경기를 계속 풀어나가 봅니다. 히링링 다음 울트라리스크. 오, 요건 좀 특이한데 히링링을 간다면 울트라는 잘 선택이 안 되던 체제거든요. 왜냐면 히드라 다음에 가시지옥이라는 명백히 좀 안정적인, 오, 지뢰가, 오, 지뢰 세 방이 대박을 내주면서 인구수 순식간에 비슷해졌고요. 그러면서 빈집, 뭐 아까랑 다르죠. 아까는 신희범의 정면 공격도 성공했고 빈집도 막아냈는데 이번엔 정면 공격도 실패했고 빈집도 성공했어요. 아, 빈집도 못 막았어요. 오, 잠깐만요. 순식간에 아까는 이 점을 따는데 이번엔 마이너스 이 점. 하지만 문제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신희범의 울트라리스크는 변현우의 플레이 타입을 알고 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변현우가 해병만 주구장창 뽑잖아요. 이 정도로 많은 해병수는 대다수의 병영에서 반응로가 건설이 됐을 때만 나오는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불곰을 못 뽑을 테니까 히링링 다음에 가시지옥은 해병의 움직임으로 어떻게 커버가 될 때가 있거든요. 대신 울트라는 안 돼요. 그래서 울트라로 넘어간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해병은 진짜 울트라 잘 못 잡아요. 신희범 돌린 병력들도 잘 찾아내면서 우리 손 또 끊어줍니다. 아, 이런 꼼꼼한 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신희범. 어, 근데 해병이, 오, 어, 아우, 이걸 지네. 삼삼업 대 일, 이업이라 가지고 업 때문에 이겼고요. 울트라 하나 봤습니다. 그래도 허리 돌리는 변현우. <clears throat> 불곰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병영 띄워서 기술실 달아야 돼요. 그것도 손 많이 가요. 그때 이렇게 공격 가면은 신희범에 손해볼 수밖에, 아, 그 변현우가 손해볼 수밖에 없거든요. 울트라 더 뽑아줍니다. 불곰 안 찍나요? 울트라 봤는데 기술실 달고 있고요. 기술실 달죠. 어쩔 수 없습니다. 불곰 없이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결국엔 신희범도 자원 타격을 좀 받고 병력 소모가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신희범이 이제 전투에서 아까와 같은 그런 손해가 나온다면은 질 수 있어요. 아까 마이너스 이 점 먹은 게 너무 컸거든요. 다시 한번 허리 돌려주는 변현우, 불곰 없고요. 행성 요소도 없습니다. 일꾼 잡혀도 변현우는 지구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고요. 지뢰 배치 늦었고요. 하지만 언덕에서 언덕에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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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오, 어? 이걸로 또 멀티 날릴 수 있잖아. 잠깐만요. 버텼어요.
아, 하지마! 멀티 타격. 이러면 군락을 날려도, 왜냐면은 울트라리스크 다 올려놨고 업도 찍어놨기 때문에. 아, 진균까지! 아, 이런 군락도 못 날리고 신희범이 이번엔 빈집 맞고 정면 공격 성공했어요. 또다시 한번 플러스 이 점. 이게 정면 공격과 빈집의 그런 교전 컨트롤이 세 번 연속 나왔는데 결국에 신희범이 두 번 이득을 거뒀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왜냐면 인구수는 비비는데 유령도 없고요. 이제 업도 따라잡혔습니다. 반면에 신희범은 멀티 타격 거의 안 입었고요. 신희범 거의 잡았거든요. 지금 병력 조합이 정말 지금 변현우가 말도 안 되게 잘 싸워야 돼요. 말도 안 되게. 신희범 일꾼 팔십일 기. 과연 변현우의 엄청난 컨트롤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이 와중에 타구장 소식, 파이어플라이가 장현우를 이 대 영으로 잡았다고. 와, 파이어플라이 대단합니다. 허리 돌려주는데요, 변현우. 오, 한번 버티긴 했어요. 잘 버텼는데 지구력 싸움에서는 집니다. 유령도 쌓이는 변현우가 아니고 오땡이도 없어요. 다섯 번째 베이스도 없습니다. 이걸로 밀어야 되는데 진균 맹독충 천막이 울트라의 속도 히드라까지 나오고요. 병력 인구수도 이제 밀립니다. 무난하게 잘 큰 저그가 교전 컨트롤도 잘하면 어떻게 되는지 신희범이 결국엔 보여줍니다. 확실히 역전 당할 뻔도 했어요. 변현우가 좀 잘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다시 한번 득점을 챙겨주면서 어, 변현우의 플레이에 맞춰서 가시지옥이 아니라 이렇게 울트라로 간 게 정말 주요한 판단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울트라 안 갔으면 좀 길어지면서 뭐 안정감은 더 생겼을 지언정 울트라만큼 시원하게 경기를 잡기는 힘들거든요. 저테전 밸런스 이거 맞나요? 울리 뽑아도 이기는데. 야, 방송 플랫폼 이거 밸런스 맞냐? 트위치가 삭제당하는데?